남자 달라요, 여자 몰라요. 여자들은 왜 낚시꾼을 싫어할까? 안녕하세요. 공감 다큐 특집을 3부작으로 만들어볼까 합니다. 제 목소리 괜찮은지요? 많은 여성분들이 낚시하는 당신을 싫어하시죠? 그래서 조금 이나마 덜 싫어하게 하고자 돕낚시 20년 차 설튜브가 돕겠습니다. 20대 연애할 때 여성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취미를 적극 이해하고 심지어 같이 동행까지 해줍니다. 점점 따라가는 횟수가 ንም에 따라 슬슬 그녀는 지루하게 생각합니다. 춥고 덥고 그리고 그다지 좋지 못한 냄새의 위생까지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돕낚시를 한다면, 아이가 태어난다면, 자, 지금 우리는 현실적인 여성의 표본을 한번 보도록 해요. 나이대별로 보시죠. 20대는 낚시 1회와 낚시 1회와 보상을 해주세요. 30대는 낚시 비용은 나에게만 쓰는 게 아닙니다. 40대는 집에서 뭔가 먹을 수 있는 것을 잡으세요. 50대는 그녀의 심기를 건들지 마세요. 눈치껏. 60대는 음음음. 형님 건강하세요. 자, 지금 여러분은 현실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지 한번 들어주세요. 보통 20대에서 30대의 여성은 본인을 위해서나 아이와 가사 등의 이유로 남성이 본인과 함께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놈의 남자는 시간도 같이 안 해줘. 보상도 없어. 갔다 오면 피곤하다며 칭얼거리기까지 합니다. 거기다가 고기도 잡지도 못하면서 가는 낚시를 보면 때론 한심하기까지 하답니다. 20대에서 30대 낚시인들의 사랑받는 법이에요. 자, 답이 보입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이 낚시 한 번쯤 갔다 왔음 하는 바람이 들게끔 해주세요. 10만원을 낚시에 썼다면 11만원을 여성에게 쓰세요. 맞아요 오빠. 당신의 낚시에 동기부여를 해주세요. 40대에서 50대들의 낚시는 무엇일까요? 아이들은 좀 더 컸고 집사람은 저를 방치하시죠. 때로는 쉬는 날 술 마시고 왔던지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는 당신의 뒤통수를 후려갈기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두 번의 낚시 중에 한 번의 낚시는 아이들과 주변 지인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는 낚시를 하세요. 아내가 우리 남편이 낚시에서 잡아온 거라며 나눔할 수 있게 어깨에 힘을 실어주세요. 어차피 돈은 아내 거잖아요. 내일 아침 식사 드셔야죠. 자, 그리고 60대 이상이신 분들의 사랑받는 법. 네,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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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님 건강하시고 즐겁게 낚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안 하셨어요? 빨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앙. 자,